NUCKLEDU 선수를 상대로 승리하더라도 다음에 만나는 선수가 또 시안 선수네요.
NUCKLEDU 27이고요. NL 37이고요. 10살 차이 나네요. NUCKLEDU 가일이고요. NL의 루크입니다.
가일 장인 NUCKLEDU, 그리고 한국 최고의 루크죠. NL 선수.
가일전을 살짝 어려워하는 듯한 느낌은 분명 있었는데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라시드 아니겠죠?
아유,
설마
라시드로 나와주면 아닙니다.
가일이죠. 예.
예, 그럴 리가 없죠.
16강 패자전입니다. 너클두의 가일 그리고 NL의 루크가 준비하고 있어요.
16강에서는 유일한 가일 플레이어입니다. NUCKLEDU 선수.
패배하면 탈락입니다. 준비됐습니다. 또 한 명의 대한민국 선수 NL 선수가 출격합니다. 상대는 너클두고요. 레샤는 승자 8강에 올라갔습니다. 만나보죠. 가일과 루크의 싸움.
너무 긴장되네요.
확실히 너클두의 이 단단함을 어떻게 깨트릴 수 있는가.
일단 중발 내밀다가 한번 카운터 났습니다.
네.
NUCKLEDU.
일단 스타트 상당히 fresh한데요.
네. 느낌 온기.
안 밀리고 있습니다. 라이징!
아, 선수들이 번아웃 자체를 별로 신경 안 써요. 콤보 좋고.
마무리는 아닌데 거의 마무리 수준으로 볼 수도 있는 지금 그런.
예.
야, 호호, NL?
러쉬 반응. 스무스합니다.
예. 중손!
아, 나도 중손 있다.
예. Parry.
아무래도 가일의 중발을 의식하면, 앉아 중발을 의식하면은 약간 먼 거리에서 앉아 중손을 내밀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NUCKLEDU 선수가 아까처럼 앉아 중손으로 또 쳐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가일한테 좋은 거리를 주지 않기 위해서 몸으로 좀 잘 밀고 있어서
네. 카운터 확인.
예, 꽤 게임이 괜찮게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SA 게이지 하나 있는 걸로 협박하고 있어요. 살짝 돌리는 거 보여줬죠.
두 번 punish 카운터로 두 번이었습니다. 세 번까지.
위험한데요? 아, 캔슬.
근데 3레벨이에요. 3레벨 반응이 되는 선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넣어놓고 마무리가 되네요.
데미지가 나옵니다.
야, 너클두의 좋은 판단. 그러나 NL 선수 2레벨 모아져 있기 때문에,
장풍 싸움 자체는 NUCKLEDU 선수한테 좀 어렵게 돌아갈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드라이브 임팩트나 이런 것들로 좀 쉽게 가려고 그러면 서로 반응을 해버린다라는 부분들은 이미 인지를 좀 해야겠네요.
네. 그렇죠. 자, 소닉.
Parry?
한 번은 좀 과감하게 SA 1레벨을 선택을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NL 선수.
한 번 정도는 가능하죠?
예.
3레벨 왔어요. NL도.
근데 이 정도로 벌어지면은 소닉붐 쏠 수 있어요.
맞고 게이지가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Reversal.
어우, 풀 차지? 역가드 오히려 punish 카운터.
아, 서로 지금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너클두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사실은 그냥 기본기를 때렸어야 되는데 잡기를 시도하려다가 hitback에 밀렸죠.
예. 뒤잡기 점프 타이밍이 좋았어요.
라이징 나오죠.
라이징. 그러니까 오히려 너클두보다 NL 선수가 대공도 잘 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강너클 perfect parry.
야, 임팩트 이후에 근데 이렇게 맞으면 데미지는 적어요.
이 게이지가 돌아와서 해볼만하다.
네.
중발 안 닫고 네, 중선 마무리 짓고 있는 너클두입니다.
Punish 카운터 확인. 아, 중단을 맞고 나서도 물론 NUCKLEDU 선수의 턴이긴 했지만 맞으면 끝나는 상황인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SA 3레벨 있었는데 타이밍을 만들지 못했어요.
네.
Perfect parry.
기본기를 많이 깔고 있으니까 parry를 노려주고 있습니다.
Rising 방금 대응은 좋고요. 저 reverse spin kick을 좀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방금도 somersault가 안 나간 것 같죠.
중손 네, 걷어낼 수 있기 때문에 SA는 아껴주고요.
그렇죠. 중발은 중손으로. 잡기 낚시 성공.
왔어요. 왜 이렇게 그냥 스무스하게 밀 때가 있어서
아무래도 서로 SA 게이지가 없을 때는 NL 선수가 좀 더 맘 편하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강너클
또 때리다 보면 구석 왔고 2레벨도 있고 지금 돌리고 있어가지고 소닉붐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불편하고요.
돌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구석이고 잘 맞고 약손 타이밍 좋고 번아웃 됐지만은 꽤 괜찮은 상황이죠.
아, 네, 차지 넣고
막았어요!
스무스하네요, 정말.
이번 세트는 NL 선수가 거의 압도적이었습니다.
가일전에 대한 확실한 전략을 들고 왔기 때문에 NUCKLEDU 선수도 그걸 파괴할 만한 좀 운영을 해줘야 됩니다.
좋은데요?
지금 앉아중발 봉인되고 SA 1레벨 있으면은 소닉붐 봉인되고 명확한 그냥 정답을 들고 왔어요.
그리고 NUCKLEDU 선수가 오늘따라 대공이 조금 미진한 느낌이 있어요.
네.
강발 조심해야죠. 강발이랑 reverse spin kick 참 조심해야죠.
원래는 가일이 중발거리에서 좀 더 편하게 견제하는 싸움이 돼야 되는데 중손을 몇 번 허용하면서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게 됐고요. 자리 바뀌죠?
잘 미니까 반코트 싸움이 됐고 이번 라운드 역시 가져갔습니다. NL
드라이브 게이지를 전부 쏟아 부어서 승리를 가져가는 게 참 좋네요. 그러니까 번아웃 되고 역전 당하면 안 좋은 건데
1레벨 해줄 만한 타이밍이었어요. 반응 된다나.
소닉붐을 쏘지 말란 얘기고요.
오지 마라. 앉아 중손이 무섭지 않는가?
중발 내밀지 마라.
예.
질러주고요.
이러면은 아, 또 중손.
이거 2레벨 있어요.
자, 데미지가
2레벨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
네,
NL 선수 상당히 스무스합니다.
충분히.
세트 스코어 2대1로 앞서가는 NL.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NUCKLEDU 선수가 첫 세트에 이긴 게 오히려 좀 잘한 거라고 봐야 될까요? 이 캐릭터가 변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캠인가요? 캠인가요?
루크 대 루크.
루크인가요?
네? 아, 가일이죠.
아니죠. 예, 깜짝이야.
예.
가일입니다.
가일의 견제가 다 잡아먹히고 있는 상황에서 NUCKLEDU 선수 마지막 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NL 선수가 그 가일의 소닉붐을 꽁꽁 묶어놓고 거리도 주지 않고 구석으로 빨리 몰고 몸으로 밀어서 기본기 견제도 대부분 이제 그 본인의 거리 안에 두다가 앉아 중발 등을 앉아 중손으로 전부 다 건져가지고 일단 한 대 맞으면 구석이니까 그 다음 상황에 NL 선수에 계속적으로 돌아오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NUCKLEDU 선수는 결국 리스크 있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뭐,
방금 같은 경우에도 앉아 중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반코트잖아요, 이렇게.
자, 밀어내긴 했는데
네.
큰 데미지는 아닙니다.
NL 선수가 참 판을 잘 짜왔어요.
중단도 쓰지 마라.
예.
돌리고 있겠다. 장풍 쓰지 마라.
이거 그리고 1레벨 있어서 소닉붐 나오면은 또 반응이 됩니다.
네, 거리가 약간 멀었기 때문에 지금 반응하기 어렵고요.
드라이브 임팩트.
그래도 돌리고 있어요.
게이지는 좀 원활하게 돌아올 것 같아요. 그대로 막고 있다. 1레벨! 야, 좋은 판단이 돼요.
야, 이러면 드라이브 게이지 다 회복됐죠?
그렇죠. Fatal shot!
아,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괜찮고
천천히.
오히려 천천히 운영해주면은 압박을 받을 겁니다. NUCKLEDU 선수가.
그렇죠.
급할 필요는 없죠.
그렇죠. 이 거리 조심해야 돼요.
예.
요 거리.
아, 같이 맞으면 된다.
어이, 저, 아유요.
손 내밀지 마라.
예. 매치 포인트입니다, NL. 근데 오늘 움직임 좋아요. 저는 오늘이 그룹 스테이지보다 움직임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거는 예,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돌리고 있죠? 아, 잠깐만요.
점프 공격! 네.
parry 풀다가 카운터 났거든요.
갑니다. 라이징. 잡기.
이거 선택지 강요하는 거거든요. 게이지를 써라. 빠져나가고 싶으면은 OD 썸머를 하든. 아, 느려요.
1레벨! 늦었어요.
느렸다. 와, 좀 찍혔습니다.
점프 강손 찍혔고요. 라이징!
그래도 포지션이 바뀌지 않는 이상 계속 압박을 받을 겁니다.
이거는 쫓겨서 쓴 거죠.
너클두.
어떻게 보면 2, 3레벨은요. 데미지가 너무 지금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NL 선수가 얘기해주고 있어요. 빠져나가고 싶으면은 게이지를 투자해라. 리스크를 져라.
그리고 1레벨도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해줄 수는 없을 겁니다. 너클두도요.
이러면 드라이브 게이지 역전됐죠. 번아웃 됐고.
왔어요. 게이지 Fatal Shot!
아, 근데 이걸, 아, 잠깐만요.
나도 번아웃!
이거 가드하면 안 되는데.
이야! 공점프 1레벨! NuckleDu 잡는 NL입니다.
아,
아, 너무 잘해줬는데요. NuckleDu 상대로.
가일전 전략을 너무 잘 짜왔어요. 너무 준비, 예.
판짜기를 너무 잘했고 너클두를 꽁꽁 묶어놨어요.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놓고 결국에는 NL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반응 다 해줬고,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모험도 많이 걸어주면서 비교적 좀 상당히 수월한 경기가 됐네요.
네. NL 선수 입장에서는 모험을 한 게 맞아요. 왜냐면은 구석에 몰아놓고 기본 견제를 계속했잖아요.
예,
잡기하고 기본 견제하고 계속 깔아주고 이런 행동들이 사실은 NuckleDu 선수가 초반에 OD 썸머 같은 거 한번 써가지고 나 지를 수 있다를 보여줬으면은 쉽게 할 수 있는 선택은 아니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물론 NL 선수가 그거를 대비해서 뭐 약공격을 늦기본기 형태로 조금 somersault를 대비한 좀 그런 견제를 해준 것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을 해줬어야 합니다.
그룹 스테이지에서 뭐 막 그래가지고 걱정이 많았단 말이죠. <laughs> 개인적으로는.
아니 그룹 스테이지에서 NL 선수 경기력은 그 시청자분들이 봐도 좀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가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예, 예, 아니, 예. 그런데 오늘 움직임은요, 대단했습니다.
약간 너클두가 아니죠. 루크로 가일을 상대하는 법. 이대로 영상을 올려도 사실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아, 오늘 풀 컨디션이에요. 이 정도면은, 예, 그리고 오늘 레샤도 좋아 보이거든요.
예.
레샤도 풀 컨디션이에요.
그러니까 예.
오늘 NL 레샤 둘 다 풀 컨디션입니다.
맞습니다. 야, 참. NuckleDu 선수도 이렇게 밀리는 경기는 되게 오랜만일 것 같아요. 참.
이렇게 되면은 근데 북미 쪽에서는 지금 너무 슬프거든요.
네. 지금
네퓨랑 너클두가 탈락이라 지금 북미권에서는 지금 약간 슬픈 지금 상황이에요.
USA 콜을 외칠 수 있는 선수가 두얼 케빈 선수 많이 남아 있습니다.
두울 케빈밖에 없어요, 진짜로. 뭐 어떻게 보자면 메나가 북미에서 올라갔으니까 메나로 이 응원이 치환될 수는 있겠습니다.
네. 그 메나 선수는 USA 콜이 아니더라도 많은 응원을 받을 겁니다.
예. 아, 그쵸, 그쵸.
네. 어제 보니까 응원단이 있더라고요.
아우, 응원단. 아, 근데 이 공점프 1레벨도 야, 대단했죠?
근데 모을 시간이 예.
제가 기억하기로 이 NL 선수가 너클두한테 좀 약했고 그리고 가일전에 약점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본인도 당연히 알았겠죠. 근데 그 부분을 오늘 준비를 너무 잘해와서 막 많은 분들이 너클두 이제 얼마나 잘하면 막 황클두 막 이렇게 불러요.
그렇죠.
근데 너클두를 잡아내. 이게 제일 걱정되는 매치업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참.